안녕하세요. 레고 사진가 이재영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레고 거북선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는데요. 오늘은 거북선의 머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지금껏 봐왔던 거북선의 머리 모양과 제가 레고로 재현한 거북선의 머리 모양은 그 모습이 많이 다른데요. 거북선의 머리는 정말 어떻게 생겼을지 레고를 이용해서 탐구해 보겠습니다. 거북선의 머리는 용의 머리라는 뜻에서 용두라고 불렀습니다. 또 거북선을 거북 귀자를 써서 귀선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거북선의 머리를 귀. 우리에게 익숙한 거북선의 머리는 이렇게 작은 용의 머리에 목이 기역자 형태인데요. 아마 현재까지 제작된 대부분 거북선 머리의 모양은 이런 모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순신 장군이 당포해전 직후 선조에게 올린 장계를 보면 거북선의 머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표현한 용머리를 보면 우리에게 익숙한 작은 얼굴의 기역자 형태의 용머리에서는 포를 발사할 수 없습니다. 용의 아가리 뒤에 포를 놓을 공간도 수병이 탑승할 공간도 없기 때문이죠. 기역자 형태의 용머리는 또 다른 문제점이 있는데요. 선체의 무게중심보다 너무 위쪽에 대포가 배치되면 총통 발사 시 배가 전도될 위험이 있죠. 이순신 장군이 장계에 표현한 것처럼 용의 아가리에서 제대로 총통을 발사하려면 용의 머리는 선체에 붙어 있어야 하겠죠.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 제가 제작한 거북선의 장갑판을 걷어내면 이렇게 내부 공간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각종 총통의 모습과 수병들이 자리 잡고 있죠. 용머리도 거북선 선체에 낮게 자리 잡고 있어서 용머리 뒷 공간에 총통을 배치하여 발사할 수 있게 재현되어 있습니다. 용의 아가리에서 발사되는 탄환이 발사되면서 부딪히지 않으려면 당연히 용머리도 상당히 커져야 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용머리보단 엄청난 대두가 되어버렸는데요. 왜선에 충돌해서도 끄떡 없으려면 작고 정교한 용머리가 아니라 크고 튼튼한 용머리가 설치되어야겠죠. 제가 레고로 표현한 거북선은 KBS 드라마 임진왜란 1592의 거북선을 모델로 했습니다. 좀 더 실전적인 거북선의 모습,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 다룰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편에는 레고 거북선 제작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